I'm sorry.
취했어.
야, 나 치겠어, 카트로.
저희는 오늘 엄마가 돼보기로 했어요.
어?
엄마가 돼보기로 했어요.
아, 그래?
네.
아, 부러졌어.
헐.
괜찮아. 나 원래
맥주쌤.
야, 니들은 왜 맨날 4시만 붙어 다녀?
저요?
어.
내시는 친구.
어?
맥주쌤, 맥주쌤 이쁘셔서.
맥주쌤.
뭐 할 말 있어, 특별히?
네, 있어요.
정빈이부터 거기서. 더 이상 다가오지 마. 얼굴 크게 나와. 얼굴 크게 나온다니까? 어, 딱 좋아, 거기서. 뭐 할 말 있어?
네, 없습니다.
없어?
저 맥주쌤이랑 먹었던 거요. 맥주쌤이 먹었던 거.
연서야, 할 말 있어?
아니요.
없어?
<laughs> 네. 있어요. 진짜 여기 잔뜩 들어있어요.
이게 내가 먹었던 거?
네, 여기 엄청
그래, 야, 레드불이잖아. 맥주 아니라.
맥주잖아요, 이거.
뭐라고?
맥주.
맥주.
네, 맥주.
아, 이거 맥주 아니라니까.
맥주예요, 맥주.
맥주. 맥주.
그래, 넌 그렇게 믿어라, 그래.
맥주, 맥주예요.
맥주예요, 맥주.
나 포기. 너희들을 설득하는 거 포기하기로 했어.
맥주.
아, 그래, 맥주야, 그래. 어, 그래,
그냥 맥주쌤이에요.
맥주, 맥주.
맥주쌤. 엄청 잘 어울리네.
맥주 해, 그래.
야, 여기.
하은아, 너는 비디오 보고 뭐 할 말 없어?
주세요, 하나.
그냥 뿌잉뿌잉.
네. 맥주쌤.
그냥 맥주쌤.
우선 이 리치 어딨어?
헐.
야, 넷이서 마지막으로 여기 보고 포즈 한 번만 잡아줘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
야, 여기 또 이거.